아주 오래전 주얼리아 여왕님께선 보석의 눈동자를 가진 귀여운 주얼펫들과 미러볼 밑에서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그 미러볼이 부서져 여기저기로 흩어지게 됐어요. 그 후 오랜 세월이 지나 정의의 히어로 스파클링 파이브가 루비와 친구들 앞에 나타났답니다.
오늘도 주얼타운의 아침이 밝았어, 꿀꿀.
얘들아, 너희 배고프지? 아침에 달걀말이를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주려고 가져왔어, 받아.
아, 고마워.
잘 먹을게.
음, 아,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달걀말이가 이렇게 맛있다니! 핑크!
어, 왜?
음, 옐로 말이야. 우리 집에서 살면 좋겠다. 그럼 매일 이런 음식 먹을 수 있잖아.
음, 그건 불가능할걸. 옐로랑 사피가 얼마나 사이가 좋은데.
아, 맞다. 그럼 옐로랑 똑같은 애 어디 없나? 있었으면 좋겠다.
아, 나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는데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
어, 또 하나의 옐로 뾰뾰 데코.
이러면 되겠지? 그럼 버튼을 눌러볼까? 뿅!
사피 뭐해? 나왔어.
옐로, 잘 다녀왔어?
사피, 오늘 실험도 실패한 거야?
음. 오늘은 대성공이야.
이게 뭔데, 달걀?
맞아. 내가 새롭게 발명한 일곱 빛깔 달걀이야. 고기에 채소, 과일까지 일곱 가지 재료의 맛을 섞어서 평범한 달걀보다 일곱 배는 더 맛있어. 어때? 대단하지?
아, 이런 달걀은 처음 봐. 그럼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 당장 달걀말이를 해보자.
잠깐만. 그거 하나로 만들어봤자 얼마 안 되잖아. 그래, 마법으로 두 개를 만드는 거야.
어? 마법으로 그런 것도 할 수 있어?
해본 적은 없는데 아마 가능할걸? 사피의 스파클링 데코 브랜드 주얼 플래시!
어?
혹시 실패했나?
어,
어, 옐로 안 다쳤어?
안 다쳤어. 난 괜찮아. 어?
어? 저게 뭐야? 내가 하려고 했던 거 저런 게 아니었는데.
어?
뭐지?
알을 깨고 나오려나 봐.
아, 뭐, 뭐, 뭐가 나오는 거지? 아,
어? 사피!
어? 옐로?
삐요?
사피, 난 여기 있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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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라.
삐요? 삐요?
어, 어, 어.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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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둘이 똑같아. 근데 행동은 옐로보다 제가 빠르네.
사피, 정말 고마워.
어?
옛날부터 동생이 갖고 싶었는데 진짜 생겼잖아. 안녕, 반가워. 넌 오늘부터 내 남동생이야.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그래, 헬로.
Hello 삐요.
으아! 말을 하잖아!
한다 삐요 한다 삐요. 난 hello 난 hello 난 hello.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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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헬로, 우리 잘 지내보자.
삐요
저러니까 둘이 진짜 쌍둥이 같아.
<laughs> 같이 하니까 재밌다.
삐삐 삐요 삐요 삐요
<laughs>
근데 헬로는 옐로보다 성격이 많이 급한 것 같아.
어,
삐요.
뜀틀놀이 하자.
뜀틀 삐요 뜀틀 삐요 삐삐요 삐요 삐삐요 삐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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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삐요. 잘 먹겠습니다 삐요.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잘 먹었다 삐요.
네?
야우. 설거지 설거지 삐요.
어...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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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삐요 삐요 삐요.
얘들아 인사해. 얘는 헬로야.
어, 어, 루비, 내 눈이 이상한가 봐. 옐로가 두 명으로 보여. 걱정하지 마. 내 눈에도 두 명으로 보이거든. 그럼 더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진짜로 두 명 있는 거니까.
뭐? 아, 잘됐다. 두 명이나 있으니까 한 명은 우리 줘.
싫어 삐요. 난 옐로우하고 사피랑 같이 살래 삐요. 삐요 안가 삐요.
아, 헬로.
역시 헬로야.
우린, 우린 정말, 정말 닮았어, 삐요.
닮았어.
한 쌍의 소시지 같아 삐요.
얼굴도 몸도 동글동글.
하지만 난 햄이 더 맛있어 삐요. 물론 소시지도 맛있지 삐요.
하나부터 열까지 닮은 우린
결국 난 햄을 더 좋아하는 거야 삐요.
와, 굉장해. 헬로가 시를 읊다니 꼭 시인 같아. 근데 둘이 다르네. 헬로는 말이 엄청 빨라.
어, 맞아. 헬로가 옐로보다 말도 빠르고 행동도 빨라. 되게 신기하지?
오, 행동도 빨라? 헬로, 나랑 대결 안 할래? 어, 갑자기 왜?
알았다 삐요. 해보자 삐요. 이길 거다 삐요.
진짜 하려고?
우리 중에 누가 더 꽁치를 많이 잡나 대결하자!
오!
가만 보면 루비도 참 엉뚱한 것 같아.
맞아, 엉뚱해. 그래서 가끔은 이해를 못할 때도 있어.
<laughs> 그런가? 근데 둘 다 엄청 즐거워 보여.
또 잡히다니.
그렇게 잡은 꽁치로 꽁치 파티 한다는데 구경해볼까?
오늘은 꽁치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줄게.
썰고 자르고 삐요.
갈아서 경단을 만들 거야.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반짝반짝 빛나는 그대, 눈부신 그 모습, 윤기가 나는 푸른 빛깔 눈길이 가네. 꽁치구이.
음, 생각보다 잘 부르네. 역시 아이돌 출신은 달라.
지금은 너만을 위한 아이돌이야.
그, 그딴 거 필요 없거든. 아, 날 위한 아이돌이라니.
<laughs>
너 지금 어딜 보는 거야?
얘들아, 꽁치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었어.
일식, 중식, 한식, 프랑스식, 이탈리아식 뭐든지 다 있어 삐요.
고마워. 잘 먹을게.
네, 맛있게 잘 드세요.
꽁치회, 꽁치 튀김, 꽁치.
어쩜 이렇게 음식이 다 맛있을까? 진짜 행복해. 음, 그래, 그렇긴 한데 양이 너무 많지 않아? 음, 아, 근데 맛있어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난 무조건 다 먹을 거야.
내가 더 먹을 거야. 다들 좋아하니까 만든 보람이 있다 삐요. 매일 만들어줄게. 옐로우 할 거지 삐요?
어, 어, 알았어.
신난다. 매일 먹으러 와야지. 잘 부탁해. 어? 어?
어?
라브라가 위험해, 파카. 무서워, 라브. 라브라.
뾰, 뾰.
괜찮아, 삐오. 괜찮아, 삐오.
헬로, 진짜 대단해.
고맙긴, 삐오. 난 당연한 일을 한 거야, 삐오.
걱정했는데 애들이랑 금방 친해져서 정말 다행이야.
어, 그러게 말이야. 헬로가 있으니까 이제 나 같은 건 필요 없겠지.
아니, 난 옐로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 말 하지 마.
에헤헤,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옐로와 헬로는 약속했던 대로 사피네 집에서 매일 파티를 열었어. 다들 행복했지. 하지만 그 다음은 직접 봐.
저기 얘들아, 우리 너무 살찐 것 같아.
그래, 맞아.
다들 살쪘어, 삐오.
그래, 난 안 쪘는데.
어,
어. 하, 쪘네. 그 후에도 사피네 집에선 옐로와 헬로의 요리 파티가 매일 벌어졌어. 다들 괜찮은 거야, 꿀꿀. 우와, 더 쪘다. 체중계 망가졌잖아. 하긴 우리가 좀 많이 무겁긴 해. 뭐야, 왜 너희만 날씬해? 어떻게 살을 뺀 거야?
집념이지? 자존심.
얘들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삐오.
아니야, 뭐가 미안해. 이건 너희 잘못이 아니야.
그래, 맞아. 적당히 먹으면 되는데 우리가 많이 먹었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된다니까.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
정말 고마워, 삐오. 어,
어.
삐오, 아프다, 삐오. 삐오.
어, 헬로.
헬로, 왜 그래?
야.
어,
어...
아프다. 아파, 삐오.
많이 아픈가 봐. 갑자기 왜 저래? 병에 걸린 거야?
잘 모르겠어. 헬로는 마법으로 태어난 애라서 정확히 판단하기가 힘들어. 하지만 집에 있는 책을 다 뒤져서라도 어떻게든 꼭 치료법을 찾아낼 거야.
어, 전부 다 내 탓이야. 헬로가 일을 잘하길래 시켰는데 너무 많이 시켰나 봐. 헬로, 내가 다시 건강하게 만들어줄게.
어, 아프다, 삐오.
헬로, 조금만 더 버텨. 넌 꼭 건강해질 거야. 사피가 지금 열심히 치료법을 찾고 있어.
삐오.
치료법, 치료법. 여긴 없네. 이것도 아니야. 헬로를 구하려면 빨리 방법을 찾아야 돼. 새의 병을 낫게 해주는 마법의 콩. 이거야! 새의 병을 낫게 해주는 마법의 콩이 서쪽산 정상에 있대. 모든 병을 낫게 해주는 콩이랬어.
그래서 사피랑 같이 지금 찾으러 갈 거야.
좋아, 루비, 우리도 같이 찾으러 가자. 나만 믿어. 나 사실 산 타는 거 되게 잘하거든.
아니야, 너희는 따로 할 일이 있어. 우리가 없는 동안 아픈 헬로를 돌봐줘, 얘들아.
어, 그래? 알았어. 헬로는 우리가 잘 돌볼게. 맛있는 꽁치절임도 있으니까 걱정 마.
헬로 얘기 들었지? 사피랑 옐로가 없는 동안 우리가 널 돌봐줄 거야.
걱정할 거 없어. 둘 다 무사히 돌아올 거야. 괜찮아. 자, 꽁치절임, 아.
야.
<laughs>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올라가면 산 정상이야.
헬로를 위해서라도 꼭 마법의 콩을 찾아야 돼. 헬로, 조금만 기다려.
그렇게 이틀이 지났어, 꿀꿀. 더는 못 기다리겠어. 사피랑 옐로를 찾으러 다녀올게.
우리가 없는 동안 너희가 헬로를 보살펴줘. 부탁할게.
알았어.
걱정하지 말고 다녀와. 헬로는 우리가 잘 돌볼게.
삐요.
그렇게 또 이틀이 지났어, 꿀꿀. 루비랑 핑크를 찾으러 갈 테니까 너희가 헬로를 보살펴줘.
어, 알았어.
나도. 바카. 그리고 또다시 이틀이 지났어, 꿀꿀.
아, 어떡하지?
다 들어가달라고.
어떡해 가. 옐로랑 핑크, 블루도 거기 가서 못 돌아왔어. 엄청 위험한 산이 분명해. 우리가 가면 금방 길을 잃을 거야. 가봤자 소용없어.
나도.
어떡하지?
너 여기서 뭐해?
아, 형.
무슨 일인데? 걱정되는 게 있으면 뭐든지 형한테 얘기해.
어...
삐요. 갸우. 삐요.
레드가 산으로 떠난 지 이틀이 지났어, 꿀꿀.
와, 이거 봐. 역시 형도 안 돌아오잖아.
어떡해, 라브.
어떻게 해야 돼? 헬로, 미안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미안해, 라브. 미안해, 파카.
얘들아, 다들 걱정했지?
누구지, 라브?
헬로야, 삐오. 내가 어른이 됐어.
몸은, 몸은 안 아파?
이젠 아무렇지도 않아. 성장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 삐오.
성장통.
라브.
더는 걱정 안 해도 돼. 애들은 내가 가서 데려올게, 삐오.
헬로! 그럼 부탁할게. 형은 안 구해도 되니까 다른 애들만 데리고 와.
저기가 서쪽 산이군, 삐오. 옐로! 사피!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꼭 구해줄게, 삐오. 야! 삐오! 산 정상에 왔어, 삐오. 얘들아, 어딨어? 삐오! 저게 마법의 콩나무인가, 삐오? 근데 왜 마법의 콩이 하나도 없지? 아! 아니, 너희들 어떻게 된 거야, 삐오?
넌 누구야?
얼굴이 익숙한데 너 혹시 헬로야?
어, 헬로 맞아, 삐오.
헬로라고? 몸은 괜찮아? 안